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 혹시 뜨거운 찌개에 숟가락을 담가두면 찌개에 직접 닿지 않았던 숟가락의 손잡이가 뜨거워지는 걸 느껴본 적이 있나요? 손잡이 부분은 찌개에 닿지도 않았는데 왜 뜨거워진 걸까요? 이번 시간에는 고체에서 열이 어떻게 이동하는지를 배워보겠습니다. 이번 시간 준비물입니다. 먼저 열변색 붙임딱지, 열변색 붙임딱지를 붙인 막대 모양 구리판, 정사각형 모양의 구리판, C자 모양 구리판, 쇠그물, 삼발이, 초, 점화기, 스탠드, 면장갑이 필요합니다. 네, 이제 고체에서 열의 이동을 알아보는 실험을 해보겠습니다. 쇠그물 위에 초를 올려놓고 열변색 붙임딱지를 붙인 구리판들을 준비합니다. 먼저 길게 자른 구리판에 열을 가했을 때 열변색 붙임딱지의 색깔 변화를 알아보겠습니다. 길게 자른 구리판을 스탠드 고정 집게에 고정한 후에 점화기로 초에 불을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열변색 붙임딱지의 색깔 변화를 관찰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열변색 붙임딱지의 색깔이 불이 가까운 부분에서 먼 부분으로 변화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색깔이 변하는 방향을 실험 관찰 17쪽에 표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정사각형 구리판을 고정집게에 고정시킨 뒤 점화기로 초에 불을 붙입니다. 그리고 정사각형 구리판의 한 꼭지점을 초에 가까이 대고 색깔 변화를 관찰합니다. 색깔 변화를 실험 관찰의 화살표로 표시해 봅시다.
네, 다음은 C 모양의 구리판을 고정집게에 고정시킨 뒤 고정집게의 한 꼭지점, 구리판의 한 꼭지점을 초에 가까이 댑니다. 그리고 점화기를 이용해서 초에 불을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C 모양 구리판은 초를 댄 부분과 떨어진 부분이 가까움에도 불구하고 위쪽 떨어진 부분은 색깔이 변하지 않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 이제 실험 결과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세 가지 모양의 구리판에서 열이 어떻게 이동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막대 모양의 구리판에서는 가열한 부분에서 멀어지는 방향으로 열이 이동합니다. 정사각형의 구리판에서는 가열한 부분에서 점점 멀어지는 방향으로 똑같이 열이 이동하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C자 모양의 구리판에서도 열이 가열한 부분에서 멀어지는 부분 쪽으로 이동을 하지만 특징적인 부분은 구리가 연결되지 않은 부분은 열이 이동하지 않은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럼 구리판을 가열할 때 열은 어떻게 이동하는 걸까요? 네, 열은 구리판을 따라서 이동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고체에서는 열은 온도가 높은 곳에서 온도가 낮은 곳으로 고체 물질을 따라서 이동합니다. 이러한 열의 이동을 전도라고 합니다. 만약 한 고체 물질이 끊겨 있거나 두 고체 물질이 접촉하고 있지 않다면 열의 전도는 잘 일어나지 않습니다. 자, 이제 고체에서의 열의 이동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기를 구울 때 열의 이동을 한번 설명해 볼까요? 네, 팬에서는 불과 가까이 있는 부분에서 불에서 멀어지는 쪽으로 열이 이동합니다.
그리고 아까 선생님이 질문했던 뜨거운 찌개에 숟가락을 담가두면 찌개에 직접 닿지 않았던 숟가락의 손잡이도 뜨거워진다고 했는데 그 까닭은 무엇일까요? 네, 뜨거운 찌개에 담가두었던 부분에서 숟가락의 손잡이 쪽으로 열이 이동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오늘은 고체에서 열의 이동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실험관찰 17쪽을 정리하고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이 있다면 영상을 다시 보면서 정리하면 도움이 될 것 같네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